이십일 회는 독수리 술도가의 재정난이 심각해지면서 시작돼요.
한 회장하고 광숙 씨 사귀는거 맞죠?
호텔 회장님이랑
경쟁사 신라주조의 독고탁채 병모이 막걸리 시장을 장악하려고 꼼수를 부리면서 독수리 술도가의 매출이 뚝.
우리 셋이 같이 살까? 나 결혼식 가지 말까?
광숙은 내가 이 집안을 지킨다며 팔을 걷어붙이지만 시동생들 천수, 최대철, 흥수, 김동완, 범수, 윤박, 강수, 이석기는 각자
갑자기 마음 변한 이유가 뭐야? 오범수 교수 때문이지. 대답 못하는 건 그렇다는 얘기야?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제갈 길 바빠요.
하, 뭔가 오류가 생긴 것 같은데.
천수는 옛 첫사랑 미순박효주과의 어색한 재회로 멘붕, 흥수는 댄스 강사 지옥분 유인영에게 푹 빠져 정신없고 범수는 single daddy로서 딸 영주 걱정에 막내 강수는 한봄 김승윤과의 연애로 설렘 폭발.
회장님도 은근 귀여운 구석이 있단 말이야.
한 회장하고 광숙 씨 사귀는 거 맞죠?
이 와중에 광숙은 혼자 분주히 술도가 살리기 프로젝트를 구상해요.
호텔 회장님이랑 사겨?
천수는 미순과 마주친 자리에서 옛날 일은 잊자며 쿨한 척하지만 미순이 너 때문에 내 인생 꼬였다 고 쏘아붙이며 분위기가 냉랭해져요.
우리 셋이 같이 살까? 나 결혼식 가지 말까? 갑자기 마음 변한 이유가 뭐야? 오범수 교수 때문이지.
알고 보니 학창시절 천수가 미순에게 고백받고도 무심코 상처 준
대답 못하는 건 그렇다는 얘기야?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과거가 있었던 거예요.
하, 뭔가 오류가 생긴 것 같은데.
천수는 미순의 딸 소연 신슬기 자기 딸 영주와 친구라는 걸 알게 되면서 더 혼란스러워해요.
회장님도 은근 귀여운 구석이 있단 말이야.
광숙은 둘을 화해시키려다 오히려 천수가 형수 제발 나서지 마 라며 버럭. 광숙은 당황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둘을 술도가 작업실에
한 회장하고 광숙 씨 사귀는 거 맞죠?
호텔 회장님이랑 사겨?
몰래 가둬놓는 기상천외한 계획을 세워요. 과연 이 둘은 화해할 수 있을까?
우리 셋이 같이 살까?
한편 흥수는 지옥분과 함께 지역 축제에서 막걸리 홍보 댄스를 준비해요.
나 결혼식 가지 말까? 갑자기 마음 변한 이유가 뭐야?
흥수는 내가 이 무대를 평정한다 며 자신만만하지만 리듬감 제로의 춤
오범수 교수 때문이지. 대답 못하는 건 그렇다는 얘기야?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동작은 엉망진창.
하, 뭔가 오류가 생긴 것 같은데.
지옥분은 흥수씨 그냥 서 있기만 해요 라며 한숨 쉬지만 흥수의 열정에 결국 웃음 폭발.
회장님도 은근 귀여운 구석이 있단 말이야.
이 장면에서 김동완의 코믹 연기가 빛나며 시청자들에게 빅재미를 선사해요. 그런데 무대 직전 신라주조에서 보낸 방해꾼이 무대 장비를 망가뜨리려
한 회장하고 광숙 씨 사귀는 거 맞죠?
호텔 회장님이랑 사겨?
해요. 흥수는 이를 눈치채고 급히 몸으로 장비를 막아내지만 그 바람에 옷이 찢어져 속옷 노출되구려.
우리 셋이 같이 살까? 나 결혼식 가지 말까?
그래도 지옥분의 기지로 무대는 대성공.
갑자기 마음 변한 이유가 뭐야?
둘 사이에 묘한 설렘이 싹트죠.
오범수 교수 때문이지. 대답 못하는 건 그렇다는 얘기야?
넷째 범수는 딸 영주가 학교에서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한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 아파해요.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하, 뭔가 오류가 생긴 것 같은데.
범수는 아빠가 영주를 행복하게 해줄게라며 영주를 데리고 술도가로 놀러가요.
회장님도 은근 귀여운 구석이 있단 말이야.
거기서 영주는 광숙과 함께 막걸리 빚기 체험을 하며 웃음꽃을 피우고 범수는 그런 딸을 보며 눈시울이 붉어져요.
한 회장하고 광숙 씨 사귀는 거 맞죠?
윤박의 따뜻한 아빠 연기가 이 장면에서 감동을 배가시켰죠.
호텔 회장님이랑 사겨?
하지만 이 와중에 범수의 전 부인 소연이 갑작스레 등장하며 분위기가 급반전.
우리 셋이 같이 살까? 나 결혼식 가지 말까?
소연은 영주를 내가 데려가겠다며 범수와 대립해요.
갑자기 마음 변한 이유가 뭐야? 오범수 교수 때문이지.
광숙은 중재하려 하지만 소연의 날카로운 말에 너무들 하시네
대답 못하는 건 그렇다는 얘기야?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라며 화를 내고 가족 간 갈등이 고조돼요.
뭔가 오류가 생긴 것 같은데.
막내 강수는 한봄과 양평 지평 막걸리 마을에서 데이트를 즐겨요.
회장님도 은근 귀여운 구석이 있단 말이야.
이석기와 김승윤의 풋풋한 케미가 돋보이는 장면. 강수는 한봄에게 너랑 있으면 세상 다 가진 기분이야 라며 손수 만든 막걸리 칵테일을 선물해요.
한 회장하고 광숙 씨 사귀는 거 맞죠?
호텔 회장님이랑 사겨?
하지만 한봄의 오빠 한결 윤준원이 이 장면을 목격하고 우리 동생 건드리지 마 라며 강수에게 삿대질.
우리 셋이 같이 살까? 나 결혼식 가지 말까?
강수는 당황하지만 한봄이 오빠 내 맘 알아줘 라며 강수 편을 들며 귀여운 커플 케미를 보여줘요.
갑자기 마음 변한 이유가 뭐야? 오범수 교수 때문이지. 대답 못하는 건 그렇다는 얘기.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설렘과 웃음을 동시에 안겨줬죠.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이거 뭔가 오류가 생긴 것 같은데.
에피소드의 절정은 광숙이 독고탁의 음모를 알아차리면서 시작돼요.
회장님도 은근 귀여운 구석이 있단 말이야.
독고탁은 독수리 술도가의 막걸리 원료에 몰래 품질 저하제를 섞으려 했던 거예요. 광숙은 공장장 고자동 김준백과 함께 이를 적발하고 독고탁 이건 전쟁이야
한 회장하고 광숙 씨 사귀는거 맞죠?
호텔 회장님이랑 사겨?
라며 선전포고.
아, 미치지 않고서야 무슨 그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해요?
광숙은 형제들을 모아 밤새 새로운 막걸리 레시피를 개발하고 지역 주민들을 초대해 시음회를 열어요.
우리 셋이 같이 살까? 나 결혼식 가지 말까?
갑자기 마음 변한 이유가 뭐야?
이 과정에서 엄지원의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와 형제들의 단합이 돋보였어요.
오범수 교수 때문이지. 대답 못하는 건 그렇다는 얘기야?
시음회는 대성공, 하지만 독고탁은 이건 시작일 뿐이다라며 다음 계략을 준비하며 긴장감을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이거 뭔가 오류가 생긴 것 같은데.
회장님도 은근 귀여운 구석이 있단 말이야.
남겨요. 이십 일에는 광숙과 형제들이 시음회 성공을 자축하며 술도가 마당에서 막걸리 한 잔을 나누는 장면으로 마무리돼요. 천수는 미순과 어색한 화해의 첫걸음을 떼고 흥수는 지옥분과
한 회장하고 광숙 씨 사귀는거 맞죠?
호텔 회장님이랑 사겨?
미소로 눈맞춤, 범수는 영주를 꼭 안으며 다짐하고 강수는 한봄에게 몰래 문자를 보내며 미소
아, 미치지 않고서야 무슨 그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해요?
우리 셋이 같이 살까?
짓죠.
나 결혼식 가지 말까?
광숙은 우리가 함께면 뭐든 할 수 있어 라며 형제들을 다독이고 모두가 서로를 바라보며 따뜻한 웃음을 나눠요.
갑자기 마음 변한 이유가 뭐야? 오범수 교수 때문이지. 대답 못하는 건 그렇다는 얘기야?
이 장면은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느끼게 해줬죠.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이거 뭔가 오류가 생긴 것 같은데.
짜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회장님도 은근 귀여운 구석이 있단 말이야.
이십일 회 줄거리 어땠나요? 웃음, 갈등, 감동, 로맨스까지 다 담긴 이번 회는 독수리 술도가의 매력이 폭발했죠. 광숙의 리더십, 형제들의 개성, 그리고 점점 깊어지는 가족애가 다음
한 회장하고 광숙 씨 사귀는 거 맞죠?
호텔 회장님이랑 사겨?
회를 더 기대하게 만드네요.
아, 미치지 않고서야 무슨 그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해요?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았나요?
우리 셋이 같이 살까?
다음 주에도 이들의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봐요.
나 결혼식 가지 말까?